안녕하세요. 어쩌다 달리기입니다. 오늘은 한낮의 더위를 피해서 새벽에 러닝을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근데 아침에 한 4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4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집에서 한 5시 반에 나왔는데 여전히 더워요. 지금 이제 거의 6시 다 돼가는데 지금도 한 25도? 26도? 아침인데도 해가 없을 뿐이지 더운 건 똑같네요. 확실히 여름 달리기가 쉽진 않아요. 오늘은 제가 달리기를 하고 나서부터 바뀐 점, 바뀐 부분, 그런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달리기를 통해서 바뀌게 된 첫 번째는 삶이 건강한 삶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운동을 많이 한 편 아니었는데 요즘은 그래도 주 5일 정도는 운동을 하려고 해요. 한 이틀 정도는 너무 더워서 수영하고 그다음 3일 정도는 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첫 번째는 삶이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달리기를 하고는 살이 빠졌다는 겁니다. 일단 살이 빠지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도 얼굴이 좀 좋아 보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다크서클도 없어지고 일단 살이 빠지니까 가벼워지니까 삶의 활력도 좀 더 생기고 그런 좋은 변화들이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하면 금방 지치고 이렇게 숨이 차고 계단 조금만 올라도 힘들어하고, 근데 요새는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200~300m 되는 산 올라가는 거는 이제 물론 숨차긴 하지만 예전처럼 아주 힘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정도? 그런 것들이 바뀌는 거죠. 두 번째 변화는 목표가 생기니까 그 목표를 위해서 삶의 모습이 바뀐다는 거죠.
사실 예전 같으면 새벽 5시 반에 주말에 일어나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때 되면 이제 한 10시까지 자고 싶고, 이런 날 늦잠 자야지 해서 한 11시까지 자고 싶고, 이게 정상적인 삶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목표를 위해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달리기 하자. 그래서 5시 반에 일어나서 오늘은 4시 반에 일어난 거죠. 예전에는 꿈도 못 꿨죠. 누가 하자고 해도 절대 못 일어났을 텐데, 본인 스스로, 내 스스로 목표가 생기니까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이제 100일 후에 JTBC 풀코스 마라톤 첫 번째 대회, 제 생애 첫 번째 풀코스 대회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아킬레스 건염이 다 안 나와갖고 제가 챗GPT한테 아킬레스 건염이 있는데 풀코스 마라톤 완주 가능하냐, 가능하면 이제 계획표를 좀 짜달라. 그래서 이제 계획표를 짜줬거든요. 그걸 보니까 일단 부상을 완주하는데 목표를 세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훈련해가고, 그러니까 리커버리 하면서 일단 몸을 회복하는 걸 먼저 하고, LSD 훈련은 이제 중반부터 하라고 그렇게 얘기해줘서 좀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이제 조깅하면서 먼저 부상 회복하는데 좀 시간을 쏟으려고 합니다. 달리기를 하고 나서 바뀐 세 번째는 이 거리에 대한 개념이 바뀌게 됐어요. 예전에는 10km면은 굉장히 먼 거리였거든요. 그리고 10km는 무조건 차 타고 가야죠. 네. 근데 이제는 10km면 그냥 뛰어가면 1시간이면 갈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전에 20km면 와, 어마어마한 거리다. 무조건 차 타고 가야죠. 근데 이제는 20km도 그래 한 2시간 반, 3시간 뛰면은 갈 수 있겠네. 이런 식으로 거리에 대한 개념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조금만 가더라도 차 타고 갔었는데 요즘은 그냥 차라리 걸어가지 뭐, 그 정도는 뛰어가지 이런 식으로 거리에 대한 개념이 바뀌었어요. 42.195가 예전에는 어마어마하게 물론 지금도 멀죠. 야, 그거를 5시간 안에 어떻게 뛰어가지? 여전히 까마득한 거리인데, 30km 이상 뛰어보니까 그래, 조금만 더 하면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약간만 더 하면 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거리가 이제 예전에는 10km, 20km가 아주 먼 거리였다고 하면 요즘은 10km, 20km는 걸어서 가든 뛰어가든 그렇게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닌가? 그런 식으로 이게 모습이 바뀌는 거예요. 거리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번째 변화는 신발장에 러닝화가 가득합니다. 제 신발장을 보면 지금 구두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냥 다 러닝화예요. 네, 운동화가 천지죠. 며칠 전에 그죠? 며칠 전에도 결혼식 갔는데, 지인 결혼식에 갔다가 그때도 약간 세미 정장에 운동화 신고 갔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도 이제는 러닝화가 너무 편한 거예요. 운동화가 너무 편한 거예요. 어딜 가든. 예. 그래서 요새 매장 같은 아울렛 매장을 가도 예전에 캐주얼 매장에서 옷을 구경했다고 하면 요즘은 무조건 스포츠 매장 가는 거죠. 새로 나온 신발이 없나? 이 옷은 좀 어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달리기에 아주 특화된 그런 옷이 더 기능성 옷이라서 더 좋을 것 같은데, 예. 거기에 대해 초점이 맞춰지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러닝에 대한 관심이 결국 내 삶의 태도나 이런 모든 추구하는 방향을 바꿨어요. 3년째 생일 선물로 다 러닝화만 받고 있습니다. 제가 원해서 그런 거예요. 갖고 싶은 모델이 생겼다고 해서 이번 생일 선물로 러닝화를 사달라. 그래서 지금 3년째 생일 선물은 러닝화입니다. 좋아요. 제일 갖고 싶은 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새 신발장에 러닝화, 옷장에는 러닝복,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름인데 연꽃 한창 시즌이거든요. 보이세요? 네. 연꽃이 새벽에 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달리기 하면서 연꽃도 구경하고, 여기가 다 연꽃밭이에요. 와, 근데 지금 새벽 아니 아침 6시 9분인데 여기가 연꽃밭이거든요. 운동하러 오신 분도 많고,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여기가 아마 연꽃 연꽃 테마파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새벽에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많네요. 와, 멋있다. 물안개랑 연꽃이랑 하늘이랑. 달리기를 하니까 사실 옛날 같았으면 이것도 차 타고 와야죠. 예, 근데 지금 어쨌든 뛰어왔어요. <laughs> 동네에서 이게 멀지 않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소소하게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달리기라고 바뀌게 된 거는 이제 여행하고 나설 때, 그러니까 여행할 때 예전에 이제 맛집, 그다음에 뭐 멋있는 장소, 풍경 뭐 이런 게 우선됐다고 하면 지금은 이제 러닝 코스를 먼저 짜는 거예요. 여기 가면은 이렇게 달리기 할 수 있는 코스를 짜고, 그 다음에 아침 뭐 몇 시에 일어나서 러닝하고, 여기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마시고 뭐 이렇게 오자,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예. 낯선 곳에 가서 여행 플랜도 짤 때 러닝 프로그램도 짜고 러닝 코스도 짜고, 이렇게 삶이 뭔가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달리기 하고 나서부터 저한테는 긍정적으로 되게 많이 변한 게 에너지도 넘치고 일단 진짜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아까 첫 번째 말했던 것처럼 살도 빠지고 그런 것들이 더 동기부여가 되니까 더 달리기에 매력에 더 빠지게 되고 더 재밌어 하는 것 같고 더 재밌어지고, 더 잘하고 싶고, 그런 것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달리기 이제 4년차로 접어들었는데, 부상도 당하면서 좀 마음고생도 있고 그랬지만, 그래도 여전히 달리는 게 좋고 재밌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나이 들어서도 더 달리고 싶어요. 그래서 욕심 부리지 않고 이제 기록보다는 뭔가를 만족해 나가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추고 그렇게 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또 각자 여러분의 자리에서 열심히 또 달리기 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어쩌다 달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리도 있어요. 오, 오리들이 이 안에서 헤엄치고 있네요. 오, 귀엽다.